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헌상입니다. 음, 자, 오늘은 유월 일일, 자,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이고요. 유월의 첫 거래일입니다. 자, 오늘 우리 증시 분위기가 굉장히 좋죠. 자, 수급박스 유망주를 잡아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현재 코스피는 일 점 사육 오르고 있고 코스닥은 무려 이 점 사 퍼센트나 어, 오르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관심박스 들어가서 일단 대형주 사인, 예, 흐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삼성전자가 어, 지금 영 점 칠구 오르고 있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 점 사 퍼센트 오르고 있는데요. 그동안에 조금 눈여겨보지 않았던 게 여러분들 이놈이겠죠. 반도체 제가 어, 좀 눈여겨보셔야 된다. 지난주에 네이버 또 짚어드렸습니다. 이제 사 퍼센트 오르고 있고요. 셀트리온, 자, 코로나 아, 임상 관련해서 또 좋은 소식이 좀 있었습니다. 오늘 오 점 팔 퍼센트 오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엘지화학, 삼성 에스디아이 이런 종목군들도 지금 현재 오르고 있습니다. 자, 코스닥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자, 셀트리온헬스케어. 네. 자, 지금 현재 삼 점 사 퍼센트. 지난주 금요일날 아침에 이거는 매수해야 된다. 뭐 셀트리온 제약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주말에 제가 또, 어, 이들 종목군들 좀 짚어드렸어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셀트리온헬스케어. 자, 지난 주말에 만점이었고요. 아, 세 칸이고요. 오늘은 한 칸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큰 의미는 없어요. 자, 흐름을 타고 가는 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셀트리온 제약 한번 보도록 할까요? 예, 지금 현재 십육 퍼센트 폭등 중에 있습니다. 자, 제가 곧 슈팅이 나올 가능성, 급등할 가능성. 자, 지난 주말에 자, 만점 나왔고요. 오늘 한 칸. 아, 그러니까 지난 주말에 강한 자금 들어왔고 오늘은 좀 약한 거 들어오는데도 개인 투자자들이 오늘 직전 고점 넘기는 셀트리온 제약에 집중하고 있다는 거죠. 자, 셀트리온 제약은 참 대단하네요. 제가 사만 원대 추천드려서 지금까지 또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장기 투자 십만 원 이상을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에서요, 에이치엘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이게 지난 주말에 만점으로 오후장에서 포착이 됐던 종목이에요. 변곡점이라는 얘기인 거죠. 만점의 변곡점 매수 자리였고요. 오늘은 음해블럭 한 칸이니까 이건 숨고르기인데 메이저 자금은 특히 개인 투자자들하고, 자, 보시게 되면 개인 투자자들 중심으로 오늘 매수가 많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 주말에 변곡점은 있었고 에이치엘비, 자, 이 종목은 최근에 이 박스를 넘어섰습니다. 잘 보시게 되면 아, 요런 거 있죠. 여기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큰 물량 들어왔던, 자, 물량이 들어왔고 이게 전부 다 매집이죠. 요로, 여기도 매집입니다. 여기도. 그죠? 여기도 매집입니다. 자, 에이치엘비 참고하시면 되겠다. 자, 수급박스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점 종목군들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어, 오늘은 만점 종목들 보니까 에프에스티가 현재 만점 나오면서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에프에스티가 만점 나오고 급등을 하고 있는데, 자, 오늘은 변곡점 종목을 좀 한번 봐드리도록 할게요. 네.
자, 어, 에이비엘 바이오가 변곡점 잡히고 있습니다. 오늘 만점으로 잘 보시면은요, 어, 이렇게 주가가 좀 쉬죠. 쭉, 그래서 물량도 나옵니다. 그, 하지만 주가가 무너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래쪽에 보시는 것처럼 거래가 그렇게 많지는 않죠. 이 거래량이, 아, 이 정도의 물량은 나왔다라는 건데, 자, 오늘 비비씨가 나오고 있습니다. 양음블럭 만점에 대량 거래 만들어지고 있죠. 자, 첫 번째 날이 되겠습니다. 에이비엘 바이오. 자, 두 번째는 케이에이치바텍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에이치바텍. 자, 케이에이치바텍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어, 지금 이렇게 근래 들어서 뭐 사실 요 정도 자리에서 변곡점이 나왔고요. 아마 요때도 제가 이제 의견을 드렸어요. 요거는 뭐 매집이고요. 여기서부터 여기도 매집이었다. 자, 요 며칠 숨고르기가 좀 있었는데 오늘 다시 대량 거래 만점이 나오면서, 그죠? 그냥 물론 만점이 나오면서 급등을 하고 있다. 자, 케이에이치바텍. 자, 요거는 어, 뭐 스마트폰 관련해서, 음? 어, 뭐 실적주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네, 자, 케이에이치바텍이 있었고요. 자, 피에스케이, 피에스케이 반도체. 자, 최근에 주가는 이렇게 오릅니다. 그런데 이런 자리들 있죠. 여기 변곡점입니다. 매수 자리란 말이에요. 자, 대량 거래 만드는. 그리고 여기 숨고르기가 이미 있었지만 여러분들이 아래쪽에 보시면은 큰 물량이 빠진 게 없죠. 딱 하루? 그죠? 그리고 오늘 만점에 변곡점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오늘 거래가 아주 많지는 않지만 오늘 피에스케이도 변곡점이 만들어지고 있다. 요 정도. 자, 변곡점이라는 얘기는 에, 주가가 다시 돌아가기 시작하는 지점이란 얘기예요. 자, 디비하이텍 포착되고 있고요. 그죠? 자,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니테스트. 자, 메모리 테스트 업체. 네. 자, 이거는 그동안에 많이 말씀드렸죠. 이거 변곡점 매수 자리라고 해드렸고, 여기도 매수 자리라고 해드렸고, 자, 이건 뭡니까? 이렇게 하나의 덩어리로. 이거 매집이죠, 여기. 자, 오늘 만점 나오고 있습니다. 변곡점이란 얘기예요. 유니테스트. 이것도 다시 시작되는 쪽으로 여러분들 보시면 돼. 자, 여기서 하나 더 보셔야 될 게 하나 마이크론. 하나 마이크론. 어, 역시 장비주입니다. 자, 이 종목은 그 다음에 이제 비메모리 테스터 쪽에서도 어, 향후에 좀 주목이 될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 어, 이 근래 제가 볼 때는 요거는 매집이라고 보여집니다. 하나 마이크론. 오늘 양음블럭 만점 나오고 있고 거래는 늘고 있다. 그런데 근래 들어서 요 앞전에 들어왔던 물량은 지금 잠겨 있는 거라고 봐야겠죠. 자, 오늘 반도체주들 흐름 좋습니다. 여기에 원익 아이피에스, 원익 아이피에스 한번 볼까요? 원익 아이피에스. 자, 요것도 제가 요 타이밍에 짚어드렸습니다. 매수 자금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변곡점이 있었고요. 요 며칠 지난주에 이제 미중 갈등으로 이제 변동이 좀 있었지만 오늘 다시 만점이 나오면서 좀 일어서 주고 있는 상황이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음, 쭉 보시게 되면요.
음, 어디 갔지? 예, 삼양식품, 삼양식품. 자, 삼양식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잘 보시게 되면 요런 자리 매수 자리예요. 그죠? 그러니까 오늘도 또 만점이 나오고 있죠. 이렇게 지금 숨고르기 했다가 이게 변곡점입니다. 여기도 변곡점이었고. 그러면 자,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보시면은 이거는 여기까지 뭡니까? 전부 다 매집이죠. 숨고르기 매치 있었지만 오늘 다시 만점에 변곡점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다시 일어서는 날이란 말이에요. 자, 실적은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되겠고 올해 실적 전망도 상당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 월요일인데요. 음, 제가 수급박스 유망주를 잡아라. 어, 제 이헌상 황금바닥 유튜브 채널에서 여러분들 날짜별로 이렇게 쭉 쌓여 있습니다. 한번 체크하시면 되겠는데, 오늘 밤에 어, 그리고 지난 주말에 트럼프 기자회견 이후에 제가 영상을 좀 올려드렸죠. 근데 사실은 그 전에 홍콩 보안법하고 트럼프 이슈가 좀 있었을 때 지난 주말 전에 제가 전망해드린 게 있어요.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불확실성 해도 될 것이다. 그대로 됐습니다. 자, 오늘 저녁 때는요. 오늘 저녁 밤 열 시에 제가 주식반상에 유튜브에서 생방송으로 진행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따가 밤 열 시에 시간 되시는 분들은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이 영상, 음, 지금 영상 보시고 좋아요 어, 꼭 눌러주시고 또 구독 신청 안 하신 분들은 구독 신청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